하나님의 마음 열방을 향한 꿈 만나 세대 신앙 계승 전념 모범 마음과 지혜 사랑의 주 사명의 주 절망 앞에선 희망 징계 희망의 디딤돌 즐거운 공동체 어떻게 와 이렇게 사이 기쁨 위한 탄생 한 영혼 사랑 용서를 향한 열정 영광과 평화로의 초대 열리는 제자 시대 경계를 넘어선 복음의 확장 준비된 면류관 남겨진 부탁 선한 싸움을 위한 편지 미래마다 승리의 노래.
안녕하세요. 평신도 성경대학 23번째 강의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사복음서를 통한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의 사역과 십자가 승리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시대가 열리는 사도행전 30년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0년은 대제사장들과 사도들의 대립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땅끝까지 전파되는 분위기, 즉 구약의 제사장 나라가 신약시대에 들어 하나님 나라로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사도행전 4장을 기점으로 사도들이 대제사장 세력들과 각을 세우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사복음서의 분위기와는 다른 역동적인 분위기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의 유언의 말씀을 자신의 비전으로 삼은 제자들에 의해 본격적인 세계 선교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의사였으며 역사가였습니다. 그는 바울에 의해 전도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은 없었지만 예수님의 참된 제자였습니다. 그는 바울을 만난 후 남은 평생 전도팀과 함께 복음 전도에 힘쓰며 동시에 매맞고 고문당한 바울과 전도인들을 돌보며 치료하는 일을 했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 초대교회의 시작과 그 확장의 과정, 그리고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되는 성령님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12장은 예루살렘 교회와 베드로의 사역을 중심으로 기록되었으며, 특별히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베드로와 로마인 백부장 고넬료와의 만남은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사역문을 여는데 매우 중요한 포석이 되는 사건이 됩니다. 특별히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헤롯에 의해 사도 야고보가 순교하게 되므로 복음은 더 이상 예루살렘에만 머무르지 않고 곳곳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본격적인 세계 선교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르시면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해 주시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3년 사역의 열매로 훈련된 제자 세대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탄생한 제자 세대의 세 가지 특징은 바로 성령의 임재, 그리고 권능, 마지막으로 증인의 삶입니다. 예수님과 공생애를 함께 보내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사도가 된 제자들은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예수님을 배신하고 자살한 가롯 유다를 대신할 새로운 한 사도를 뽑아 조직을 정비하기로 하고, 먼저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추천하고 기도한 후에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뽑습니다. 이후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당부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 곳에 모여 기도에 힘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각 나라의 언어로 담대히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기 시작하였고, 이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사도들은 기사와 표적을 행하며 담대히 주의 말씀을 전했고, 그로 인해 구원받은 자들은 날로 더해갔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도한 사람들을 비롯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전과는 달리 담대하게 나아가 예수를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변화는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먼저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 만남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도로 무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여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고쳐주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예수님의 제자들의 존재감이 눈에 띄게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산헤드린 공회가 다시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지난 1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 때에는 눈길도 주지 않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주목하며 70여 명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모두 모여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을 세워놓고 위협적이고 험악한 분위기 속에서 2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런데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담대하게 대답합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러한 사도들의 대답을 들었으면서도 결국 공회는 그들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곳에 있던 병고침을 받은 증인과 많은 백성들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로 사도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승천, 재림에 대한 약속을 알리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산헤드린 공회는 다시 사도들을 체포해 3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엽니다. 이때 율법학자로서 존경받던 가말리엘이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나왔으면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무너뜨릴 수 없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3차 산헤드린 공회는 사도들에 대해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이번에도 석방했습니다. 만약 가말리엘이 나서주지 않았다면 사도들은 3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 후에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을 기뻐하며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제자들의 증언으로 더욱 힘있게 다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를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의 수가 더욱 증가해 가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 안에 먹는 문제를 가지고 시험에 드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난한 헬라파 사람들이 배식 주도권의 불평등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히브리파 유대인과 갈등을 빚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루살렘 교회에 7명의 월등한 평신도 지도자를 세우게 됩니다. 평신도 지도자의 조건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둘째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내부의 문제가 발생하자 이제까지 해오던 구제의 방법을 새롭게 하거나 어떠한 규칙을 새롭게 제정하는 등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먼저 그 일을 책임 있게 감당할 사람을 세웠습니다. 사도들의 창조적 대안은 바로 사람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을 잘 세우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렇게 선출된 7명의 일꾼은 교회 안에서 음식 먹는 문제뿐만 아니라 성도들을 돌보는 일에도 탁월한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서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 대한 칭찬이 자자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의 교회의 영향력이고, 이러한 영향력은 오늘날 교회가 다시 회복해야 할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발전해가자 산헤드린 공회는 예루살렘 교회를 뿌리부터 흔들기 위해 예루살렘 교회의 7 일꾼 가운데 한 사람인 스데반을 본보기로 체포해 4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산헤드린 공회의 4차 재판을 받게 된 스데반은 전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재판정을 복음전도의 장으로 삼아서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 구약 성경 전체와 예수님 이야기를 통으로 묶어 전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산헤드린 공회는 더 이상 스데반을 살려둘 수 없다고 판단해 스데반을 돌로 쳐 즉결 처형했습니다. 이렇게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교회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와 함께 흩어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박해를 피해 흩어진 초대교회 성도들의 발걸음을 통해 복음은 더욱더 넓은 지역으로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음의 전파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성취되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키시기 전에 준비하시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먼저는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생각의 변화, 즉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편견을 깨뜨리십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당시 증인들의 옷을 지키고 있던 사람, 믿는 성도들을 잔멸하고자 집집마다 들어가 잡아서 옥에 넘겼던 사람, 그 한 사람의 놀라운 변화가 하나님에 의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바울이 준비되면서 이제 복음은 유대를 넘어 이방인들에게까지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이방인 사역이 잘 진행되기 위해서는 먼저 준비되어야 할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일이 바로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고넬료 사건이었습니다. 누가가 소개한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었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구제에 힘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 했고 더욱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가르쳐준 대로 베드로를 초대했고 베드로가 그의 집에 당도하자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배우려는 마음 자세가 갖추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넬료와는 달리 사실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가는 것을 매우 꺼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이방인과 유대인에 대한 뿌리 깊은 차별의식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이러한 베드로를 깨우쳐 주십니다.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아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보면서 베드로 안에서 선민과 이방인을 구분하는 편견이 깨지게 됩니다. 드디어 세계 만민을 그리스도인으로 부를 수 있게 되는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고넬료 사건을 통해 비로소 함께라는 의미를 깨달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방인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이후 예루살렘에 모인 사도와 장로들은 이방인 신자들을 율법의 틀로 괴롭게 하지 않고 품어가기로 결정합니다. 예루살렘 공회에서 오직 구원은 십자가로 충분하다는 결정을 내림으로 본격적인 이방인 선교가 가능해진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바울과 바나바가 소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행한 전도여행을 1차 전도여행이라고 합니다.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으로 돌아온 후에 기독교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회의가 예루살렘에서 열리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 공회입니다. 이 회의에서 초대교회는 유대교와의 분리를 선언했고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이 이루어짐을 선포했습니다. 복음에는 생명이 있기에 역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스데반의 일로 인해 흩어진 사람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복음의 씨앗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안디옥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파송합니다. 이때 바나바는 다소에 머물고 있던 바울을 찾아가 데리고 와서 함께 사역을 시작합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그리스도인이 된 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했지만 바울이 바울되기 이전, 즉 사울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선뜻 바울을 믿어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복음 사역을 할 수 없는 처지가 되자 어쩔 수 없이 자신의 고향인 다소에서 머물고 있을 때 바나바가 이러한 바울의 소식을 듣고 그를 찾아와 함께 사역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아무도 바울을 믿어주지 않았던 그 순간에 의심하지 않고 바울을 믿어주었고 복음 사역의 길로 이끌어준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 사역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헌신과 열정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상대적으로 바울의 이러한 헌신과 열정을 가능하도록 이끌어준 바나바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모든 사람들이 바울과 같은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바울의 사역이 가능할 수 있었던 데에는 온갖 선입견을 버리고 복음 안에서 바울을 믿어주었던 바나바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많은 선입견과 고정관념을 벗어버리고 바울을 믿고 받아들여준 바나바와 안디옥 교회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이 시대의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바나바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보여주었던 이러한 성숙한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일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 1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이들을 돕는 마가는 배를 타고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로 가서 구브로의 살라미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버가에서 마가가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는 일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열정으로 떠난 전도 여행이었지만 그 여행길이 너무 고되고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일은 열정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 일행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후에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바울이 출애굽기부터 시작하여 예수님의 승천 이야기까지 예루살렘 역사가 예수님께로 향한다는 사실을 증거했더니 안디옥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말씀을 따르기로 합니다. 그리고 다음 안식일에도 바울에게 설교를 요청했고 수많은 무리가 모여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분명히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려는 사단의 역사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디옥에서 바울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독한 선민의식을 가지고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계획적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반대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귀부인들과 성 안에 힘 있는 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고 성에서 쫓아냈습니다.
그 후 이고니아에 도착한 바울과 바나바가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곳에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하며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치려고 달려들기까지 합니다. 루스드라에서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바울이 고치는 기적, 즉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런 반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던 사람들이 루스드라까지 따라와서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방해하고 사람들을 선동하여 바울을 돌로 친 후에 그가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으로 끌어내어 버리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죽을 만큼 돌에 맞고도 바울은 다시 털고 일어나 다음날 더베로 가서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열정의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과 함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 만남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몸과 마음을 추스른 후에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에 들러 교회를 돌보고 있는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으로 인한 기쁨과 더불어 고난이 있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바울의 전도여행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영적 원리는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는 곳에는 반드시 사단의 방해 역시 강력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온 바울 일행은 앞으로 계속될 이방 지역 선교를 위해 꼭 해결해야 할 문제를 놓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 문제는 바로 바리새인이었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그리스도인 몇 명이 안디옥 교회에 와서 구약과 율법에 대해 가르친 적이 있었는데, 문제는 그들이 율법을 모르는 안디옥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모세의 율법도 지켜야 하고 할례도 받아야 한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한 논쟁이 일파만파로 퍼지게 되었고, 안디옥 교회 자체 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자 결국 안디옥 교회는 문제의 해결을 예루살렘 교회에 부탁합니다.
이 문제를 받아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오랜 시간 이 문제를 놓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베드로가 이방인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고넬료 사건을 간증합니다. 뒤를 이어 바울과 바나바도 자신들이 직접 경험한 이방인 선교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그 당시 모임의 의장이라 할 수 있는 야고보가 할례나 율법의 준수가 구원의 기준이 될 수 없음을 명확히 함으로 회의의 결론을 내립니다. 예루살렘 공회의 이러한 결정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유대인이 쌓아놓은 이방인과 선민 사이의 벽이 허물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하심 앞에 우리의 모든 생각과 사상, 경험, 편견 등을 버릴 수 있어야 함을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42과 열리는 제자시대와 43과 바울의 1차 전도여행과 예루살렘 공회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44과 바울의 2차 전도여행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